라면이 익는 삼 분, 당신의 시간을 지식으로 채워드립니다. 서울의 중심을 흐르는 청계천, 그리고 그 위를 지나는 광통교. 수많은 사람들이 이 다리 위를 웃으며 걷습니다. 하지만 조선시대 사람들은 밤이 되면 이 다리 근처에 가는 것을 두려워했다는 흉흉한 소문이 있었습니다. 비만 오면 다리 그 자체에서 정체 모를 여인의 구슬픈 울음소리가 들려온다는 것이었죠. 그런데 이 소문 속에는 실록이 증명하는 충격적인 역사적 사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시작은 조선 삼 대 왕 태종 이방원의 지독한 원한에서 비롯됩니다. 아버지 태조는 첫 번째 부인이 죽자 두 번째 부인인 신덕왕후를 극진히 아꼈고 그녀의 아들을 세자로 삼으려 했습니다. 이에 분노한 이방원은 왕자의 난을 일으켜 형제들을 죽이고 왕위에 오르죠. 왕이 된 그의 복수는 죽은 새어머니에게까지 향했습니다. 그는 도성 한복판에 있던 신덕왕후의 무덤 정릉을 파헤쳐 그 흔적을 완전히 지워버립니다. 천사백십 년 태종은 정릉을 파헤쳐 나온 무덤의 돌들을 청계천의 광통교를 보수하는 데 쓰라고 명령합니다. 이것은 실록에 기록된 명백한 역사적 사실입니다. 자신을 미워했던 새어머니의 무덤 돌을 수많은 백성들이 영원히 밟고 지나가게 만든 실로 잔인한 복수라는 해석이 지배적이죠. 그리고 민간에서는 이때부터 이런 괴담이 떠돌기 시작했습니다. 비가 오는 밤이면 광통교의 돌틈에서 아이고 아이고 하는 여인의 울음소리가 들려온다는, 물론 다리에서 울음소리가 들린다는 것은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는 전설일 뿐입니다. 하지만 이 전설에 소름 돋는 현실감을 더하는 증거가 지금도 광통교에 남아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다리의 돌 중에는 무덤의 병풍석에나 쓰일 법한 구름과 십이지신 문양이 새겨진 돌들이 거꾸로 박혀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만약 청계천에 비가 내린다면 광통교를 지날 때 한번 귀 기울여 보는 것은 어떨까요? 육백 년 묵은 한 왕비의 슬픈 울음소리를 듣게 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